사실은 제가 봤을 때 혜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이거는 간소화하는 대신에 조합 동의율 80%입니다. 이 부분은 진짜 가로주택의 큰 혜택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알쏭달쏭 부동산 시장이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난번에 구체적으로 사업성 분석을 해봤는데 그 당시에 사업요건 저희들 확인을 해봤는데요. 그 이후에 사업요건도 몇 가지 있습니다. 그것도 같이 한번 확인하시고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이해를 좀 돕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 대상지 노후도 건축물이 전체 3분의 2 이상인가요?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. 왜 이러냐면 가로주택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가로 요건도 있어야 되고, 두 번째 면적 요건이 맞아야 되고, 세 번째가 노후도가 맞아야 돼요. 그 노후도의 기준을 갖다가 아마 여기서 체크를 다시 하는 부분인데요. 노후 불량 건축물은 사실 법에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. 조례마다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각각 시도, 서울특별시, 뭐 대구광역시 이렇게 나눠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야 돼요. 대략적인 건 이렇습니다. 여기도 나눠져 있는 서울, 경기, 인천, 부산 이렇게 단독주택, 공동주택, 기타 건축물 등등에 의해서 기준이 나눠져 있으니까 전체 면적의 3분의 2 이상이 노후도가 완성이 돼야 돼요. 그래야지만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할 수 있는 요건이 되고요. 사업 대상지 내에 최소 주택 기준이 있습니다. 그게 단독주택만 있다면 10호 이상이고요. 공동주택만 있으면 20세대, 혹은 단독주택과 공동주택 합쳐져 있으면 전체가 20채 이상 뭐 이렇게 돼야지 가로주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못하면 어떡하느냐? 그래서 소규모 재건축이라는 게 있어요. 가로구역이 안 돼서 또 다르게 개발하시려면 이제 소규모 재건축 사업으로 시행을 검토할 수 있다는 그 내용도 있으니까요. 그렇다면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사업 혜택 이런 게 있어야 될 텐데요. 그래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기로 하시죠. 건축 규제를 완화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조경 기준이라든가 종에 따라 건폐율 기준이라든가 대지 않은 공지 기준이라든가 건축물 높이 제한 이런 등등이 있어요. 근데 하지만 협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노후됐던 이유가 이런 규제를 받았기 때문에 사업성이 안 나왔던 부분인데 그 사업성을 좀 풀어주는 그런 의미를 줍니다. 두 번째 보시면 6m 도로에 접할 경우 근린생활 주거시설로 계획 가능 있었는데 이게 좀 되게 큰 것 같아요. 12m 도로 되지 않으면 1층에 상가를 못 넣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조합원들이 상가로 인한 수익이 더 많아지니까 분담금이 줄어들면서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거든요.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혜택을 가로주택은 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정비기반시설, 공동이용시설, 공동시설 등 건설 시 용적률 인센티브가 있습니다. 이것도 되게 큽니다. 이런 인센티브를 줍니다. 아주 현실적인 인센티브인데요. 공동시설에 용적률이 있지 않습니까? 공동시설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파트가 줄어드는 현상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그걸 빼줍니다. 뭐 어린이집이라든가 노인정 이런 커뮤니티 시설을 짓더라도 이걸 용적률을 빼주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라도 공동시설을 짓는다고 해서 용적률을 줄이는 그런 피해를 없도록 그런 특혜를 줬어요. 진짜 특혜거든요. 이거는 다른 데는 짓고 싶어도 못 짓는데, 임대주택 건설 시 이거는 뭐 재건축 재개발도 있으니까 뭐 이거는 뭐 별 특별한 건 없어요. 국계법이라는 건 다른 건 아닙니다. 발음이 좀 이상하지만 국계법상으로 된 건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줄여서 하는 말이니까, 임대주택 건설 시 다세대 다가구 한정해서 주차장 기준 설치를 기준을 완화한다고 했는데 사업 주체 입장에서는 사실은 혜택일 수 있는데요. 주차 대수를 완화해서 짓는 게 혜택이라고 보지만 사실은 제가 봤을 때 혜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이거는. 왜냐하면 주차 대수가 요즘은 1.5대 1도 부족하다고 하는데 세대당 0.6대 1 반 이상 법정 기준 이하로 허가를 해준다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느낄 수 있어. 그다음에 노상 주차장 및 노외 주차장 확보 시 주차장 설치 기준 완화 있는데 절대적으로 이제 주차장에 못 나올 수 있을 단지가 있거든요. 이제 주변에 600m 이내에 주차장 부지만 확보만 되면 건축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주차장 부지 때문에 사업이 정말 안 돼가 노후화되는 거예요. 그런 단지에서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. 비용이 적게 들 수 있는 거니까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제 다른 사업의 혜택입니다. 이거는 이제 건축법상이 아니고 제도적으로 나오는 혜택이 또 있습니다. 가로주택 사업에 대해서 곧 확인 같이 한번 해보시죠. 공사비, 이주비 등 금융지원 제도가 있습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도시보증공사죠. 허그. 대부분의 모든 일반 아파트들이 허그 보증 없이는 중도금이라든가 이런 금융에 대한 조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허그 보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1.5%의 저금리 융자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되게 파격적인 부분이에요. 전체 사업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주비라든가 이런 건 금융비용을 갖다가 없이 이주를 시킬 수가 없어요. 많게는 5%, 더 많게는 6%, 7% 이상으로 시공사 보증으로 인해 가지고 빌려서 사업을 시행하거든요. 딱 부담으로 다가옵니다. 허그에서 1.5%로 융자를 해줍니다. 초기 사업비도 융자가 되고 본 사업비도 융자가 됩니다. 금융비용이 정말 많이 줍니다. 한번 시뮬레이션 돌려보시면 퍼센트가 뭐 1.5%, 3% 이렇게 하지만 금액으로 따지시면 100명 정도의 조합원이기 때문에 1인당의 금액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. 50억이라 해도 100명이라면 5천만 원 정도의 부담이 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혜택이 가장 큰 게 1.5% 저금리 융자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보증 지원도 되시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주비 대출, 종전평가 금액, 건물평가 70%, 분담금 대출 이런 기준이 나옵니다. 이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실제로 사업을 하다 보면 보증서를 끊어내야 될 수도 있고 조합의 임원들이 보증을 들어가야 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진짜 가로주택의 큰 혜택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시행 절차가 나와 있는데요. 한번 확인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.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정비구역 지정, 추진의 구성, 관리처분인가 등 기존의 정비사업의 절차가 통폐합되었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건축 심의를 거쳐서 시장군수사업의 사업시행 인가를 받도록 간소화되어 있죠. 간소화하는 대신에 조합 동의율은 80%입니다. 사실 80%가 쉬운 숫자는 아니에요. 조합 설립 인가 때까지만 단합을 하셔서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혜택을 받으셔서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, 여기는 조합 설립이 첫 번째 이야기가 나오잖아요. 그럼 만약에 조합 설립이 되시면 바로 다음 달에 뭐 하시는 줄 아십니까? 시공사 선정하셔야 됩니다. 바로 건설사들 현장 설명회 받고 하시기 때문에 체감하는 속도의 빠르기는 실제적 이상으로 아마 체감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그 다음 단계가 이제 총회를 개최하셔가지고 건축심의까지 넣으시게 돼요. 그때 되면 분담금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면서 특히 세대에 대한 설계가 완전히 확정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뭐 1년 이내로 이주를 하셔야 되는 아주 빠른 절차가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. 분양공고 및 분양신청까지도 있으니까 건축심의까지가 아마 가장 제일 큰 일이에요. 모든 건축심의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거쳐서 시행이 돼서 좀 많이 빨리 진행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시행 특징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. 이제 그 다음 하실 거는 시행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알쏭달쏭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